예, 가자. 오, 새로 생긴 곳 좋다. 우와.
약간 유럽 냄새가 나, 유럽 냄새.
아.
유럽? 바지가 자꾸 내려가는데.
<laughs>
그냥 내려가.
나 있지? 뜨거워, 뜨거워.
이제 뭐 어떻게 가야 돼?
어, 이제 기사가 데리러 와.
아, 기사도 오나?
아, 첫.
City Đà Nẵng.
오케이.
Yeah, follow me. Xin chào.
진짜.
진짜.
Thank you. 담소는 안 먹겠지.
먹어봐.
어, thank you. 오, 시원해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thank you, thank you.
신발 그냥 신어?
오, 추워.
꼬리도 있네. 아우씨.
얘들아, 좀 군대 좀 치워봐. 밥, 떡볶이, 감자, 소세지.
아, 이게
오빠 담새 좀 만들어줘라.
이거 뭔데?
베트남 쌀국수.
베트남 사람도 맛있다.
베트남 비빔밥 맛있다.
카메라 의식하면 안 돼. 우리 오늘은 아니. 그냥
가봐. 수영해도 돼. 야, 너 수영선수 같아. 대박이다.
조금 기다려라.
Late last night, right?
Yes.
뭘로 먹지?
반새우 하나.
새우 돼지고기 반새우.
그래, 와, 하미 알려준다 어떻게 먹는 건지. 바나나 풀이라고 이게? 맛있나? <coughs> 맛있다. 이게 반새우구나. 나도 하나 만들어야겠다.
맥주 더 주세요.
Hello. One more Tiger beer.
그지 먹어봐.
모르겠어. 여기는 우리나라가 아니잖아?
그러게.
어.
잘 생각해봐.
마치고.
나는 안 해줘. 땀이. 아니, 고작 400m인데.
콜라.
먹어, 먹어. 담배. 오빠 유튜브 찍고 있는데.
I'm sorry. 아, 자야 되겠다. 그래서 좋지. 너 내일 뭐? 너 분명히 안 온댔어.
얘들아, 안녕 해줘, 안녕.
안녕.
Yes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감선 어때?
이제가 치지.
감선 안 한다 했는데 결국에 했잖아. 어떤 거 같아? 하기 잘한 거 같아? 하기 잘한 거 같아. 재밌잖아. 마사지 한번 받고 싶다 이렇게 생각.
머리가 엉망됐어. 주스?
둘이야?
상쾌하고.
망고.
좀 비주얼이 좀 그렇지만.
근데 진짜 맛있지?
응. 이 봐봐, 비주얼이 좀
어떤데?
징그러워. 근데 맛있어.
<laughs> 맞아. 뱀새야, 주스 좀 마셔봐.
호주 사람이 왜 이렇게 이상하게 생겼나?